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산업안전교육을 함께할 산업안전보건교육 강사 김성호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여러분을 위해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재해의 유형을 사례와 함께 살펴보고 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작업 중에 지켜야 할 작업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화학용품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화학용품은 주로 건물의 내부나 외부 청결을 위해 복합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것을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산이나 알칼리 등 부식성이 강한 화학물질을 포함한 액체가 대부분이며 작업 내용에 따라 기름때를 제거하기 위한 계면활성제 성분을 포함한 용품도 사용됩니다. 그 중에서 락스는 산화력이 강하고 저렴하여 가정과 사업장에서 살균 소독, 표백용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건물의 내부나 외부 청결을 위해 복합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것을 목적으로 사용되는 화학용품은 다음과 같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부를 청소하는 화학용품은 외벽 세척 효과를 위해 부식성의 산을 포함하며 불산, 염산 등을 포함합니다. 건물 내부 청소에서 타일 등에 사용되는 화학용품은 염소계통의 화합물 및 염기성 성분을 포함합니다. 사용하는 화학용품의 종류 및 주요 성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정제는 얼룩이나 때를 제거하는 데 사용하며 염산, 불산, 인산, 계면활성제, 소다회 등의 성분을 포함합니다. 박리제는 표면에 부착된 오염물질을 벗기거나 제거할 때 사용하는 화학용품입니다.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칼륨 등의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광택제는 표면에 윤기가 나도록 하는 데 사용하며 알칼리 가용성 수지, 휘발성 용제 등의 성분을 포함합니다. 표백제는 오염된 물질을 제거하여 흰색이 되도록 사용합니다. 염소계 차아수산소다, 과산화수소 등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살펴본 화학용품 등은 세부 성분에 따라 인체에 영향을 줍니다. 화학용품들이 피부에 접촉하면 피부 화상이나 피부염, 피부 궤양 등으로 영향을 줍니다. 산과 알칼리를 포함하고 있다면 피부 접촉 시 피부 화상, 피부염 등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눈 접촉에 의한 화학적 화상이나 실명 등의 위험도 있습니다. 세척제를 사용하거나 운반하던 중 눈에 들어가는 경우 부식성이나 자극성 등의 성질에 의해 각막염을 일으키거나 시력 손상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화학용품을 사용하는 작업 중 발생할 수 있는 재해 사례입니다. 청소 작업 중에 청소용 세제 등 화학용품의 부적절한 사용에 의한 중독 및 피부 손상이 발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청소 작업 후 휴식 중 음료수 병에 덜어 사용하던 세제를 음료수로 알고 마신 후 사망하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창고에서 유리병에 담긴 화학용품을 이동하는 과정에서 바닥에 떨어뜨려 깨지는 사고로 호흡기 질환이 발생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락스로 인한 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락스는 호흡기 자극을 일으킬 수 있으며 눈이나 피부에 닿으면 자극을 일으킬 수 있어 정해진 방법이나 적절하게 희석해 사용해야 합니다. 락스 희석액을 분무기로 뿌려 소독한 근로자의 호흡기에 분무된 락스 성분이 닿아 기도가 손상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환기가 잘 되지 않는 지하에서 곰팡이를 제거하기 위해 락스를 사용하던 중 어지러움과 구토의 증세를 보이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또한 락스물에 걸레를 빨던 중 락스물이 눈에 튀어 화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화학용품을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재해의 원인과 그에 따른 예방대책입니다. 세정제 등을 사용할 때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아 두통과 피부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질 안전 보건 자료를 표기하지 않아 사용하는 중 부주의로 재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마스크, 안전모, 장갑 등을 착용하지 않아 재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 재해 예방 대책으로 물질 안전 보건 자료 작성과 경고 표시를 반드시 부착하고 화학물질 취급 작업 시 반드시 해당 물질에 대한 물질 안전 보건 자료에 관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작업 종류에 따라 안전모, 마스크, 안전화, 장갑 등 적절한 개인 보호구를 지급하고 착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화학용품을 취급하는 작업을 할 때는 사용하는 화학물질의 성분 등을 담은 물질안전보건자료를 게시해야 합니다. 물질안전보건자료는 MSDS라고도 하며 유해 화학물질의 유해성, 특성 등을 설명한 명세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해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장소에는 해당 물질의 물질안전보건자료를 게시해야 하며 취급 작업자는 물질안전보건자료의 내용을 숙지해야 하며 관련 내용에 관한 교육을 해야 합니다. 화학물질을 취급할 때와 누출 등의 사고가 발생했을 때 물질안전보건자료에 따라 대처해야 합니다. 화학용품을 사용하기 전에 물질안전보건자료를 통해 다음의 내용을 숙지합니다. 사용하는 화학물질의 물리, 화학적 특성과 반응성, 독성에 대한 내용, 착용해야 할 보호장비, 비상시 응급조치 내용을 숙지합니다. 물질안전보건자료 표지 기준입니다. 용기에 물질의 성질을 식별할 수 있는 표기를 부착합니다. 독극성 물질, 인화성 물질, 반응성 물질, 부식성 물질에 대한 내용을 표기합니다. 다른 용기에 덜어서 임시로 사용하는 경우에도 물질의 명칭, 제조일자, 위해 정도 등을 표시해 안전사고를 예방합니다.
화학용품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화학용품을 사용할 때는 다음과 같은 보호구를 착용해 유해물질로부터 최대한 신체를 보호합니다. 보안경은 유해 화학물질로 오염된 공기 혹은 액상물질로부터 눈과 피부를 보호합니다. 호흡 보호구를 착용해 오염된 공기 등의 흡입을 방지합니다. 보호복으로 오염된 공기 혹은 액상물질 등이 피부에 접촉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안전장갑은 오염된 공기 혹은 액상물질 등이 손에 접촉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착용합니다. 또한 보호구는 가급적 유해성이 낮은 제품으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화학물질, 즉 화학물질을 사용하여 작업하며 이동하던 중 신체와 접촉하는 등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화학물질을 안전하게 이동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운반 방법을 살펴보면 이동하려는 화학물질이 가벼운 경우 두 손을 사용하여 운반하고 무거운 경우 바퀴가 달린 카트 등의 운반기구를 이용합니다. 1리터 이상의 유리병 등을 운반할 때는 고무로 된 운반용기나 양동이를 사용해 병이 깨지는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세척제를 사용하는 작업에서 발생한 사고 사례와 함께 세척제 사용 작업 안전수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세척제 운반 중 세제가 눈과 얼굴에 튀어 피부 및 각막에 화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건물 외벽 청소 중 산업용 세제가 착용하고 있던 고무장갑 안으로 들어가 손에 묻어 피부 화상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재해 발생 원인을 살펴보면 건물 청소 방법이 적절하지 않아 발생했습니다. 세척제의 과도한 사용과 청소도구의 미사용 등이 원인이 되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물 청소 작업과 세척제 운반 도중 세척제가 튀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용기의 뚜껑이 개방된 상태에서 운반 중 충격 등에 의해 세척제가 튈 수 있습니다. 훼손된 보호구를 사용하거나 착용 상태가 적절하지 않아 재해가 발생합니다. 보호복, 보호장갑 등을 착용하거나 보호구가 훼손되었거나 착용 상태가 불량한 것 등이 원인이 됩니다. 세척제 사용 작업 안전 수칙입니다. 건물 벽이나 유리창을 청소할 때 세척액을 위에서 아래로 흘려서 묻힌 후 솔 등의 세척도구를 이용해 세척합니다. 건물 바닥을 청소할 때는 세척솔 등 세척제가 담긴 통에 세척도구를 충분히 담가 천천히 빼낸 후 세척합니다. 헝겊 등의 세척제를 적셔 직접 손으로 청소할 때는 액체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양을 사용하고 세척제가 떨어지는 위치에 있지 않도록 합니다. 세척제 용기는 뚜껑을 닫고 운반하며 운반 도구를 이용할 때는 가급적 바닥의 요철이 적은 곳을 이용합니다. 뚜껑이 없는 소분 용기를 운반할 때는 흔들림이 적게 하고 인력 운반 시 통을 직접 잡아 운반하고 용기에 줄을 매단 형태로 운반하지 않도록 합니다.
세척제 작업 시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여 세척제가 피부에 노출되지 않도록 합니다. 보호복, 보안경, 안전장화, 고무장갑 등을 착용할 수 있습니다. 보호복이나 보호장갑, 장화 등은 훼손 여부를 확인하여 정상인 제품을 사용합니다. 액체가 근로자의 몸을 타고 피부로 스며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 보호구 사이가 들뜨지 않게 테이프 등으로 봉해줍니다. 세척제를 사용하는 작업에는 작업 후 개인 위생관리도 필요합니다. 흐르는 물에 씻을 수 있도록 세척 설비를 설치하며 중성 또는 약산성 비누를 이용하여 씻습니다. 보호구를 벗기 전에 흐르는 깨끗한 물로 세척제를 제거하며 피부에 세척제가 묻지 않도록 벗습니다. 옷이 오염된 경우 즉시 벗어야 합니다. 피부나 눈에 접촉했을 경우 깨끗한 물로 15분 이상 세척해야 합니다. 세척제에 신체가 노출되었을 때의 응급처치 방법입니다. 세척제가 피부에 노출되었을 때는 가능한 한 빨리 차가운 흐르는 물에 씻어야 하고 화끈거리고 붉어진 경우 붕대로 감아줍니다. 통증이 지속되면 가까운 병원에서 치료합니다. 세척제가 눈에 노출된 경우 적어도 15분간 흐르는 물에 눈을 씻고 가까운 병원에서 치료받아야 합니다. 락스 작업 안전수칙입니다. 락스의 희석 배율을 준수하여 사용 목적에 맞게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희석 배율을 준수합니다. 혼합하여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세제와 섞어 쓰면 유해가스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섞어 쓰지 않습니다. 락스 작업 시에는 환기가 필요합니다. 창문이나 출입구를 열고 작업하고 필요할 경우 환기팬을 활용합니다. 마스크, 장갑, 보안경 등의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락스는 절대 분무기에 넣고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락스 작업 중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응급조치 요령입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다음과 같이 응급조치 후 가까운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눈에 들어갔을 때는 물로 씻고 콘택트 렌즈를 착용했다면 제거합니다. 피부에 접촉했을 때는 오염된 의복을 제거하고 피부를 물로 씻어냅니다. 흡입했을 때는 신선한 공기가 있는 곳으로 옮기고 안정을 취합니다. 먹었을 때는 입안을 씻어내고 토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장애인일자리사업 맞춤형 산업안전교육을 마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